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은 댓글 가운데 있었던 삼주몽, 철계리, 강주박과 치오메를 이용하여 연못 이무기가 돌아가는지 질문해 주셨는데요. 해당 질문을 보니 군다리와 부동을 뽑기 전 시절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시절처럼 군다리와 부동을 빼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용병 아이템이나 진영진법은 댓글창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군다리 명왕 3마리와 부동 명왕을 빼고 병법을 먹지 않은 상태로 전투를 지켜보면 연못 이무기까지는 야차가 아니더라도 각성 한우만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 조합의 핵심이 본진에 타격이 오지 않게 탱커로 어그로를 끌어주는 것과 치오메로 부족한 저항각을 채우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연못 이무기가 반반자사계의 국밥 같은 친구로서 가성비를 논할 수 있는 마지막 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스킬은 Q만 사용하였고 보시는 것처럼 잡는 것은 잘 잡습니다. 몹을 녹이다 보니 얼어서 못 깨는 판이 나오지 않았고 병법을 매일 먹으려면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었는데 돈도 아끼고 격수자리까지 용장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내일은 이 조합에 병법을 먹이고 증장천왕을 추가해 증장천왕부와 뇌의진법을 추가한 상태로 더 상위 사냥터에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혹시라도 보고 싶은 사냥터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주 4회 업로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